자, 해보자. 자, 그 다음 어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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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디디디디 뒤로 갑시다. 이산확률 변수에서 빈칸 채우기가 있네요. 오케이. 이 빈칸 채우기는 네, 문제에 있는 것이 매우 귀찮음으로 여러분이 하는 걸로. <laughs> 자, 몇 문제만 하고 갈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어떤 문제가 거시기한지 거시기한지 모르니까 찍고 갑시다. 27, 28, 29, 27부터 30번까지 아무거나 찍어, 번호.
28이요.
28, 오케이, 28 갑니다. 문제 다 똑같으니까요. 오호. 주머니에 1이 적힌 공이 n개. 오호, <laughs> 문제 보소. 시작부터 클래스 보이는데 느낌이. 얘가 n개. 2는 몇 개예요? 하나 적어요. 3은 하나 더 적습니다. 마지막에 n은 한 개 있겠네요. 그러면 그쵸? 딱 이렇게 있겠네요. 이렇게 공이 들어있어요. 이 주머니에서 한 개를 딱 꺼내. 그리고 그 적힌 수가 변수 x야. 변수 x는 지금 뭡니까? 1부터 n까지 다 될 수 있는 거 인정? 오케이. 확률 분포표 한번 살짝 만들어 보는 거 오케이? 만들어 보자. 자, 확률 분포표를 만들려면은 1을 뽑을 확률을 구해야 되고 2를 뽑을 확률을 구해야 되고 또로롱 똥똥 n을 뽑을 확률을 구해야 돼. 그치? 그러려면은 전체의 개수가 몇 개인지도 알아야겠네. 맞잖아요. 전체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뚜루루루루 뚜뚜루 뚜루 하기 상어 뚜루. 자, 1부터 n까지 더하는 것은 이만큼 오케이? <clears throat> 시그마에서 나오는 부분 저만큼이 일단은 전체 개수예요. 이거 분의 얘는 n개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n에 n 플러스 1 나누기 2 분의 n, 여기는 n에 n 플러스 1 분의 여기 뭡니까 이제 n 마이너스 1개. 이거 이해되니?
네.
이렇게. 저기 뒤에는 분모가 n에 n 플러스 1에 나누기 2인데 다시 그대로 올라가서 한 개니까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됐죠? 오케이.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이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 놓고 문제를 보자. N 이하의 자연수 k가 k에 대하여 k가 적힌 공의 개수는 n-k 플러스 1개이므로 px는 k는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될 때? K가 될 때 확률을 구하라는 거야 지금 이거. K일 때의 확률은 뭐가 되겠습니까? 전체 집합의 개수가 이만큼, 그 중에 몇 개 있다고요 지금? N-k 플러스 1개 있다고 아예 알려줘 버렸잖아요 지금 이렇게.
이해돼요, 이거? 이 두 숫자를 더하면 n 플러스 1이 되면 되는 거야. 두 개를 더했을 때 n 플러스 1이면 돼. 두 개를 더해서 n 플러스 1이면 돼. 두 개를 더해서 n 플러스 1이면 된다고. 됐니? 됐어요? 그러니까 거기 가에 들어갈 게 이거죠, 지금. 이게 가예요. 그럼 x의 평균은 이것들을 다 뭐 하면 됩니까? 곱하면 된다라는 거야. 평균은, x의 평균은 시그마 요 친구, 요 친구 n에 n 플러스 1에 k 곱했어. 2k에 n-k 플러스 1을 k에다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둘이 곱하면 된다 이거죠. 둘이 곱해서 더하면 된다 이거예요. 여기 알겠습니까? 자, 이제 이 식을 간단히 정리한 것이 아래쪽에 나와 있다라는 거고요. 오케이. 간단히 정리하였더니 n의 n 플러스 1분의 2를 밖으로 끄집어내고 시그마 거기 나와 있는 거 k의 n-k 플러스 1 이렇게 써놨고요. 이 값을 직접 계산해야 되는 거네, 이제. 계산해야 돼요. 자, 이 친구 계산합시다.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계산해야 됩니다. 자, 시그마 k 한 번만 쓸게요. 1, 2, 3, 4, 5, 6, 7, 8, 9, 10, 10, 10, 10, 10. 얘는 2분의 1에 n에 n 플러스 1이고요. 시그마 k의 제곱 한 번만 써볼까요? 6분의 1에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오케이, 좋습니다. 되셨어요? 좋아요. 자, 그렇다면 요거 한번 그대로 정리해 봅시다. 얘는 다 분배해야 되거든요. N 곱하기 시그마 k 마이너스 시그마 k의 제곱 플러스 시그마 k, 시그마 k로 묶어주면 n 플러스 1, 시그마 k로 묶어주면 시그마 k 바로 쓸게요. 2분의 1에 n에 n 플러스 1, 시그마 k 제곱은 6분의 1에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얼마? 1. 되셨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그렇다면 이걸 정리하려고 봤더니 너무 복잡하다. 아, 약분이 되네. n하고 n 플러스 1, n하고 n 플러스 1, n하고 n 플러스 약분되고, 뭐야, 심지어는 2까지 약분되네. 이해됨? 그럼 이거는 완전히 심플하게 정리가 되어서 이 친구 n 플러스 1만 남고요. 여기는 3분의 1하고 3분의 1에 2n 플러스 1이 남고요.
N에서 3분의 2n을 뺐으니까 3분의 1n이 남고요. 1에서 3분의 1을 뺐으니까 3분의 2가 남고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어디? 나에 들어갈 게 얘가 되겠네요. Understand? 얘가 바로 평균이죠. 얘가 평균인데 이 평균값이 누구보다 커야 됩니까? 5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답니다. 그때 n의 값은 얼마를 넣어야 5보다 크거나 같니? 15, 13, 13, 13이니? 13이면은 3분의 15. 그렇죠? 최소의 값은 13이 되겠네요. 되셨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현승이 살아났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우열! 31부터 34까지 좋아하는 숫자 하나. 33, 오케이, 좋습니다. 또 도박을 또 좋아하시는군요. 3땡, 오케이. 33번도 한번 해보죠. <clears throat> 여튼 요즘에 이제 <clears throat> 빈칸 채우기가 확통으로 거의 나오고 있는 분위기였다 보니까요. 문제들이 많이 쌓여있네요. 33번을 보겠습니다. 이쪽만 지울게요. 1부터 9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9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하나의 공을 꺼내어 적힌 수를 더하는 시행을 반복하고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는다. 첫 번째 꺼낸 공에 적힌 수가 짝수이거나 꺼낸 공에 적힌 수를 차례로 더하다가 그 합이 짝수가 되면 시행을 멈춘다. 시행을 멈출 때까지 꺼낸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평균을 구하셔. 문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말씀을 해드리죠. <clears throat> 어떻게 되는 거냐면 숫자를 쭉 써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쭉 써요. 처음에 내가 짝수를 뽑지 않습니까? 게임 세트. 오케이. 처음에 홀수를 뽑았어요. 두 번째에도 홀수를 뽑아가지고 이 여기까지 합이 짝수가 되는 순간 게임 세트. 이해되니? 그럼 게임이 끝나면은 그러니까 합이 짝수가 되면 게임이 끝나니까 합이 계속해서 홀수가 되면은 제일 오랫동안 몇 번 할 수 있는지 알 수가 있겠네. 합이 계속해서 홀수가 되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첫 번째 홀수를 뽑아야 되고요. 그쵸? 두 번째는요, 짝수를 뽑아야 돼요. 세 번째는요, 짝수를 뽑아야 돼요. 홀수를 뽑는 순간 또 짝수 돼요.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짝수를 뽑아야 홀수가 되는 거야, 합이.
이해되니? 그러니까 최대 몇 번까지 뽑을 수 있겠니? 짝수가 4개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가 5번이에요. 아, 6번인가요? 마지막 홀수를 뽑아야 되니까. 그치? <clears throat> 최대 6번까지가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상황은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이해를 하고 문제를 보게. 자, 보자. 첫 번째 꺼낸 공의 적힌 수가 홀수일 때 꺼낸 공에 적힌 모든 수의 합이 짝수가 되려면 그 이후 재수 없다. 자, 그 이후 시행에서 홀수가 적힌 공이 한 번 더 나와야 된다. 이때 짝수가 적힌 공은 4개이므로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 중 가장 큰 값을 m이라고 하면, 아, 우리가 고민했던 것과 같은 고민을 했네요. 가장 큰 것부터 찾았네요. 그쵸? M이 얼마이면 최대가 6이죠. 6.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얘는 계산을 다 했습니다. x가 1일 때에는 처음에 짝수 꺼내면 되니까, 아, 이런 거 쉬운 거 우리한테 일어나지. 9분의 4가 되고, x가 2이면 첫 번째 꺼낸 공도 홀수가 돼야 되고 두 번째 꺼낸 공도 홀수가 돼야 되니까, 오케이? 그래야 두 번째만에 끝나는 거거든요, 이게. 이해되나요? 두 번째 끝나야 되니까 다음과 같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K번째의 그 거시기는 거시기가 오케이. K번째만에 끝난다라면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잘 모르겠으니까 세 번째만에 끝나는 걸 한번 계산을 해보자. 세 번째 끝나려면요, 홀수 나와야 하고요, 짝수 나와야 하고요, <clears throat> 다시 홀수 나와야 됩니다. 맞죠? 이게 K가 X가 얼마인? 3인 경우가 될 거예요. 인정? 오케이. 그러면 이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P, X는 3이라고 썼니? 오케이. 처음에 홀수 얼마? 9분의 5가 되시겠고, 두 번에 8개 중에 짝수는 4개가 남을 것이고, 여기는 홀수 9분의 얼마가 되니? 4가 되겠네요. 됐어요? 이해되나 이거? 양옆에 있는 아이는 뭐니까? 홀수니까 지금. 처음에 홀수 뽑고 짝수 뽑고 홀수 뽑아야 된다고. 됐지? <clears throat> 규칙을 찾아보라고. 한 번에 찾기 힘들 테니까. 네 번 만에 게임이 끝나려면 홀, 짝, 짝, 홀 하면서 매듭을 딱 지어야 돼. 규칙을 찾아봐. X는 4. 처음에 홀수를 뽑아야 하느니라. 네네네네. 두 번째는 8개 중에 짝수를 뽑아야 하느니라. 네네네네. 두 개가 빠졌어. 세 번째에도 짝수를 뽑아야 하느니라. 네네네네. 7분 얼마? 3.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홀수를 뽑아야 되는 6분의 4.
이 친구가 지금 홀수 때문에 생기는 숫자 이거고, 이 친구가 짝수 때문에 생기는 숫자라고요, 지금. 됐죠? 이해됐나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x가 k일 때의 값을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생각 추론을 해볼 수 있다고 두 개 봤으니까.
9가 아니라 7 아니에요.
근데 저기
아, 여기요. 7인데요? 9처럼 보여요? 오호. 젊은 사람들 계실까? 7이었어, 7. 괜히 지웠잖아, 7인데. 아, 증거가 남았네. <laughs> 자, 보자. <laughs> 자, 여튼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와 K번째 적힌 숫자가 홀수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와 K-1까지 적힌 공개수가 모두 짝수이므로 라고 했는데, 이게 P로 표현됐지 않습니까? 이 말이에요. 지금 봐봐요. 봐봐. 일단 분모는 9P4인 거 알겠니? 이거. 여기도 분모가 지금 저기 있는 수식으로 맞춰줘야 되니까 9P3인 거 알겠니? 5, 4는 어떻게 생긴 거니? 5, 4는 홀수 때문에 생긴 거 맞니? 홀수 몇 개 중에서? 5개 중에서 2개를 골라서 세우는 거 맞니? 양 끝에 세워야 되니까. 홀수 5개 중에 2개가 양 끝에 와야 돼. 5개 중에 2개, 2개가 양 끝에. 됐니? 곱하기. <clears throat> 가운데 이 친구는 짝수 4개 중에 하나를 넣으면 되겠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4P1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아래도 봐봐. 맞춰봐. 그러면 이건 홀수 때문에 생기는 거야. 홀수 5개 중에 2개를 골라서 순서를 나열하면 돼. 얘는 짝수 때문에 생기는 거야. 짝수 2개를 골라서 4개 중에 2개를 골라서 나열하면 돼. 됐지? 그러니까 이제 바로 가보자고. 여기가 K면 어떻겠니? 저기가 K면 숫자가 총 몇 개가 골라지고 K개가 골라질 것이고 지금. 맞아요? 홀수는 어차피 양쪽 끝에 와야 돼요. 무조건. 얘는 변하지 않아요. 짝수는 몇 개 와야 되냐면요. 4개가 아니라 K-2개. 홀수 2개 빼야 되니까 K-2개가 와야 되니까 여기가 이게 이제 일반항이 되는 거라고. 내가 이거 풀 때 지금 어떻게 풀고 있죠? 세 번째, 네 번째 해보면서 규칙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 거였어요. 그쵸? 한 번에 우리가 잘할 수 없으니까 아직까지는. 그치? 자, 이렇게 해서 거기 빈칸을 다 채웠나요? 네, 다 채웠네요. 그래서 A가 가가 6이었으니까요. 6 더하기 F4값, 여기다 4를 대입한 값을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해 안 됐으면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그냥 K 아니에요?
여기요, 여기. 네, 아니에요. 왜냐면은 총 다 해서 4개의 숫자, 그러니까 4개의 숫자를 나열을 하는데 홀수가 2개를 이미 먹고 있기 때문에 짝수는 그 두 자리를 제외한 나머지 가지고 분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 자, 그 다음, 한 페이지 넘겨서 35부터 36은 이제 여러분한테 맡겨보고요. 뒤에, 37번부터 쭉 있는 거 한두 개만 보고 가도록 하죠. <laughs> 그래, 그렇게 항상 넘버원 표시를 해주는 거야. 우리 다음 주 일요일은 쉽니다, 또. 다음 주. 일정표 보시면은 전부 다 4일씩 맞춰져 있는데 7월 달에 유독 쉬는 날이 좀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학원 여름방학이 월 말에 있을 것이고, 월 말에. 그리고 사실은 전에 코로나 때문에 5월 달에 코로나가 없었으면 원래 그 1학기 때 내가 세운 계획표상으로는 5월 달에 쉬는 날이 5일이 있었거든, 5일이. 그걸 다 밑으로 미뤄져 없어, 이제. 못 쉬어가지고. 그게 다 뒤로 미뤄져 버려가지고 조금 7월 달에는 평소에 비해서 조금 쉬는 날이 좀 많다는 느낌 받게 될 겁니다. 내가 쉬는 거니까 너희들은 쉬면 안 돼. 너희들 공부해.
고3 수업은 언제까지? 그냥 수능까지.
아, 네네네. 네. 수능 시험장까지 갑니다. 네. 시험장도 같이 들어가니까요. 네. 오호, 진짜 근데 얼마 안 남았이야. 처음에는 먼 미래 같았는데, 와, 이제 진짜 5개월? 5개월 남았냐? 오호. 또 시험 보러 가야겠구만. 자, 원서 접수 언제지? 나 놓치면 안 되는데, 나는.
언제였지?
찍었어.
아,
찍었어. 다음 주에.
수능 원서 접수.
11일?
어? 내가 저장을 안 해놨다.
근데 원서에도 그 뭐 귀 보여야 되고 눈썹 보여야 돼요.
다 보여야 돼, 다.
아, 아니라던데.
에?
귀, 눈썹만 보이면 된대요.
눈썹 밀고 가야지, 이렇게.
귀 안 보여도 된대요.
<laughs> 아, 그래? 귀 안 보여도 되나?
저희 뭐 졸업사진 찍은 게 그것까지 같이 찍는다고.
저 이번에 찍었는데 귀 안 보여도 된다 했어요.
아, 그랬구나. 물론 나는 그냥 일단 다 까고 사진 찍긴 했는데.
이미 까져 있는.
아, 이미 까져 있어. 아, 그럼. 난 날라리 까졌어. <clears throat> 어허, 올해 수능은 또. 아, 올해는 한 과목만 잘 보고 싶은데, 지금.
어?
영어요.
아, 영어는 안 돼. <clears throat> 영어는 진짜로 내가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영어는, 아니, 너무 피곤해, 솔직히, 그 시간. 게다가, 아니, 지문이라도 한글로 주던가. <laughs> 지문도 영어야, 젠장. 으이씨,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지금. 듣기는 그냥 눈치껏 하지, 눈치껏.
과학, 과학,
듣기는 반틈 맞는다. <laughs>
과학이요.
과탐은 뭐 하세요?
아, 과탐은 아직 선택 안 했는데, 처음에는 물리랑 지학했고, 저번에는 생물이랑 지학했던가? 하여튼 애들이 원하는 거 해줘요. 애들이 원하는 거.
물화요, 물화.
물화?
너무 많았는데.
아니, 생지 해주세요. 생지.
생지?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저희 둘 다 물화요.
아, 물화, 물화. 오케이.
저희 둘 다 생지예요.
생지, 생지, 오케이. 야, 완전히 다른 거 아니야? 하나씩 골라서 해야지, 뭐.
저희가 약간 비거방고 저기는 상용방.
아, 여기 뭐라.
일단 물리는, 물리하고, 난 물리랑 지구과학을 그나마 좀 좋아했는데, 학교 다닐 때. 물리하고 지구과학을.
어, 진짜 싫어.
와, 생물은, 씨. 아니, 나는 그 탐구 보면서, 처음에 나는 이게 탐구 보면서 참 되게, 되게 어색했던 게, 답이 없음.
네?
아니, 보기에.
아, 답이 없.
답이 없음이란 게 보기 있잖아. 난 보기에 답이 없음이 있잖아.
맞.
없어요.
어?
저 못 봐.
맞다. 기역, 니은, 디귿. 맞은 거 없음, 막 이런 거.
없어요. 없어요. 그건
어?
그 있을 때 있지 않아요?
나 엄청 많던데, 수능 볼 때?
수능을 몰라요.
몇 년도에?
작년이랑 재작년. 난 그거 보고, 야, 뭐지, 이거는? 답이 없으면? <laughs> 어, 그래? 내가 잘못 봤나? 두 번이나? 어. 난 하여튼 그 보기가 제일, 제일 생소했어. 그리고 너무 기억, 니은 디귿이 너무 많더만. 아니, 수학은 한 문제밖에 안 나오는데. <laughs> 그러니까 한 문제밖에 안 나오니까 뻔한 스토리가 있잖아. 약간 확률 높은 스토리가 있다. 근데 얘들은 그런 스토리가 없더만. 그냥 뭐 기역만 답이기도 하고 막 니은만 답이기도 하고 막 난리가 났더만. 느낌적인 느낌으로 못 풀겠더만, 그건 아예. 그리고 과학은 한 페이지 넘어가면 못 풀어요. 앞 페이지 나도 풀어.
참,
첫 장하고 두 번째 페이지까지는 풀어. 네, 그 다음부터는 아이쿠. 네. 한국사는 좀 잘해. 한국사는 기본 상식으로도
맞아.
아, 진짜 드라마만 잘 봐도 한국사는 점수 나온다니까.
그냥 이번에는 겁나 쉬울걸요?
왜?
이번 2월에도 겁나 쉬웠어요.
맞아. 한국
원래 한국사는 겁나 쉽잖아.
근데 유독 쉬웠어요.
근데 유독 쉽게 나왔어.
유독 쉽게 나왔어요.
보기가 엄청 쉽게 나왔어.
맞아.
아니, 그니까 나는 그 만약에 뭐 뗀석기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이게 신석기냐 구석기냐 청동기냐 철기냐 이렇게 나와야지 보기가 정상이잖아. 근데 구석기, 삼국시대, <laughs> 뭐 고려시대 이렇게 나오면 씨 어떤 삐꾸가 그거를.
이번 6월에 진짜 그렇게 나왔어.
아니, 나도 그랬다니까. 재작년에 수능 보는데 아주 야, 이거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다
<laughs> 이거는 틀릴 수가 없잖아 도저히. 어. 근데 작년에는 또 한국사가 조금 어렵게 나왔더라고.
작년 나를 망했는데.
진짜 6월에 얼마나 쉬었냐면 제가 세계 최초로 그 뭐냐 40점 넘겨봤어요.
1등급.
네.
오호.
저도 한국사 진짜 못하는데 이번에 40점.
1등급이거든요.
40점.
이 친구 한국사는 잘.
난 배우지도 않았는데.
저 항상 20점대인데
<laughs> 배우지도.
한국인이잖아, 한국인. 주워 들은 게 있다고.
4월에 23점.
내년 30점. 내년 30점.
아, 잠깐만요. 너무 잡담이 길어졌거든요. <laughs> 잠깐만요. 오호.